어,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있는 줄 믿습니다. 어, 우리는 이 부활의 날 어, 생명에 관한 가장 놀라운 이야기인 이 오병이어 사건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오병이어 사건은 단순히 지나간 사건이 아닙니다. 이 오병이어 사건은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오병이어 사건은 이 부활의 은혜를 또 상징하는 사건으로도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생명을 나누어 주시는지, 그리고 은혜의 자리에 있는 자들은 어떤 역사를 경험했는지, 그리고 오늘 우리는 어떻게 은혜의 자리에 동참해야 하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먼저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아멘. 어, 십삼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예수님이 지금 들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무엇을 들었을까요? 어, 바로 이제 전장, 이제 전장에 나오는 말씀인데, 어, 이제 세례 요한이 이제 죽었다라는 이 소식을 예수님은 이제 듣게 된 것입니다. 사실 세례 요한의 죽음은 어, 앞으로 다가올 예수님의 죽음을 이렇게 예표하고 있고 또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어, 예수님은 지금 계신 장소 이 가버나움에서 배를 타고 어, 떠나시고 또 따로 빈들을 향해 어, 가십니다. 어, 빈들로 가신 그 자세한 이유는 본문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 사복음서에 나타난 오병이어의 말씀의 문맥들을 보게 되면 우리는 좀 세 가지로 유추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는 세례 요한의 이 죽음을 어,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이 세례 요한에 대한 죽음에 애도하고 또 기도하기 위해서고, 또 두 번째로는 이 헤롯 안티파스의 관심과 적대를 피하기 위해서이고, 또 마지막은 이 제자들을 어, 개인적으로 가르치시기 위해서일 겁니다. 그런데 이 무리에게 예수님이 지금 이 빈들로 가셨다라는 소식이 가장 빨리 전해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발자취를 들었던 그 많은 무리들이 지금 빈들로 향해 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보시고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들 중에는 아픈 사람들도 있었고 힘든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그들을 바라보며 그냥 단순한 어 그냥 불쌍하게 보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상태, 이 상황을, 환경을 이 영안으로 바라보시고 또 모두 다 결핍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어떤 이는 지쳐 있었고, 어떤 이는 아프고, 어떤 이는 굶주려 있었고, 어떤 이는 길을 잃은 영혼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향한 그 마음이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셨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양과 같이 길을 잃은 영혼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이 긍휼의 마음이 이 십자가로 이어지고 이 부활로 완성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입니다. 이 죄와 사망 가운데 있던 우리를 살리기 위한 이 하나님의 긍휼이 바로 이 부활의 시작을 또 알리는 것입니다. 이 부활은 하나님의 긍휼이 생명의 사건으로 바뀌는 것을 어, 말씀합니다. 어, 때는 저녁입니다. 어, 제자들이 나왔습니다. 길을 잃은 자들, 또 지쳐있고 굶주려 있고 또 아픈 자들을 바라보니 이 제자들은 그들을 어, 돕고자 했습니다. 이 무리들의 현실의 문제를 어, 탈피하기 위해서 제자, 제자들은 나름의 강구를 어, 이렇게 타개해 나갔는데 어, 그들을 통솔, 통솔해서 마을로 보내어서 먹을 것을 어, 사 먹게 하는 나름의 이런 이제 기획안을 어, 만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함께 우리가 십육 절 말씀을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은 이 무리들을 어떻게 합니까? 그냥 마을로 보내어서 먹을 것을 사 먹게 했다라는 이 기획안이 있었다면 예수님의 이 생각은 달랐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라고 말씀합니다. 어, 자신들의 생각 또 자신들의 어떤 계획들을 가지고 어, 준비를 하려고 했던 이 제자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갈 것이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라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 제자들의 상황은, 이 입장은 얼마나 당황했을 겁니까? 어, 지금 예수님의 말씀보다 이 제자들의 기획안이 어떻게 보면 어, 더 합당하지 않습니까? 더, 더 설득력 있지 않습니까? 어쩌면 논리적으로 타당할 그런 부분까지도 이르게 됩니다. 배가 고프고 지쳐있는 영혼들에게 먹을 것을 준비해주는 이 일들을 맡는다라는 것은 어쩌면 더 당연할 겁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의 마음 깊숙한 곳에서는 그들을 돕고자 했지만 우리에게는 저들의 끼니를 감당할 수 있는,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또 책임도 없다라는 그 마음이 그 심령 밑에 깔려 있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제자들이 이 큰 무리를 빈들로 오게 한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무리 중에 실질적인 이 도움이 필요한 자, 아픈 자를 돕기 위해 그들을 돌려보내는 것들, 그들에게 각자의 자리로 가게 하는 것들이 나름 맞는 이치였을 겁니다. 제자들은 이 무리들을 돌려보내기 위한, 나름의 타개하기 위한 현실적인 대화를, 대안을 제시하게 된 겁니다. 어떤 이는 이 부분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마치 제자들이 믿음이 부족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만 사실 본문에서는 그 부분들을 다루지는 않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예수님은 무리들을 돌려보낼 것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근데 지금 배경이 되는 곳이 어디입니까? 빈들입니다. 빈들. 어, 잔디가 있었다라는 것은 어, 이제 계절을 따지자면 어, 봄이었습니다. 이 봄은 곡식이 많지 않는 곳에서 이 지금 이, 이 빈들 곡식이 많지 않는 곳에서 이 제자들은 나름의 인간적인 방법들을 어, 강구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자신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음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어, 그들의 목자이신 예수님, 이 제자들의 이 기회관을 되돌리셔서 음식을 구하라, 너에게 있는 것을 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자신들에게 있는 이 오병이어를 가지고 나옵니다. 오병이어 사건은 우리가 주일학교 시절부터 신앙생활을 해오셨다면 많은 이 부분들에 있어서 이 말씀을 들었을 겁니다. 이 많은 이들을 먹이기에는 이 오병이어가 너무 부족한 음식입니다. 마치 부활 전에 우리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매우 부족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부족한 오병이어를 누구에게 말씀하십니까? 나에게 가지고 오라라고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오병이어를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는 장면이 나오죠. 우리에게 매우 작은 것일지라도 예수님은 그것을 통해 큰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매우 작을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맡길 때에 기적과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축사를 통해 하늘의 풍성한 이 생명의 잔치가 지금 양식을 구하기 어려운, 현실적으로 힘들어하는 아픈 자들, 매우 어려운 그 빈들에서 어떻습니까? 잔치가 열리고 있습니다. 축사 후에 어떻게 예수님이 떡과 물고기를 나눠주는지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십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명하여 잔디 위에 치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예수님은 이 오병이어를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이 뗀 것을 제자들에게 주고 그 받은 것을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무리에게 주는 이런 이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어, 사실 이 마태복음에 나타난 이 오병이어의 사건은 어, 다른 복음서에 나타난 이 오병이어 사건과는 조금 다르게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마태복음에 보게 되면 예수님의 행동에 초점을 맞추, 맞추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를 가지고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었고 주셨다라는 이 네 가지의 행동에 이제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겁니다. 빵을 잡고 감사 기도를 하고 빵을 떼고 제자들에게 주는 이 장면, 마치 최후의 만찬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물론 이 물고기가 음식으로 등장하는 이 부분은 최후의 만찬과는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네 가지의 행동은 어, 이 초대교회 때의 이 성만찬의 순서와 동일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 예수님의 오병이어 사건은 이 성만찬을 예표하는 이런 장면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몸을 찢기셨습니다. 어, 피를 흘리셨습니다. 지난 시간 동안 우리는 사순절을, 사순절을 이렇게 보내면서 또 지난 주, 한 주간 또 고난 주간을 보내었습니다. 또 특별히 지난 금요일, 성금요일에는 우리가 성찬식을, 성찬식을 통해서 이 잔과 떡을 나누고 은혜를 누렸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 또 우리 나의 죄를 대신하여 이 십자가의 고난과 이 수난을 받으시고 죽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실 때에 우리에게 생명이 있음을 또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무리에게 실제적인 음식을 주신 예수님, 이 진정한 생명을 살도록 허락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지금 역사의 현장에 계시고 또 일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주신 떡, 그 물고기를 어떻습니까? 제자들이 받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받은 그 떡과 물고기를 무리에게 나누어 줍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많은 무리들이 배불리 먹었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배불리 먹었다라는 것은 주리고 힘든 자들이 완전한 만족, 완전한 기쁨을 얻었다라는 뜻입니다. 이 식사 후에 남은 것을 모았는데 무려 몇 바구니죠? 열두 바구니로 가득 찼습니다. 단순히 열두 바구니는 어떤 그 분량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후 마태복음 십육 장 구 절, 십 절 말씀에서 열두 바구니가 이렇게 언급이 되는데 십이라는 숫자를 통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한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지금 이 현장, 이 빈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출애굽했을 때에 그 광야가 떠오릅니다. 먹을 것이 없고 또 살 수 없는 그곳에서 만나를 먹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이 오병이어는 마치 이 빈들에 있는 이 자들에게 또 만나로 떠오르지만 만나는 부스러기가 보존될 수 없다는 측면에서는 이 오병이어와는 좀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열두 바구니가 남은 것은 결국 예수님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회복된다라는 의미도 담겨져 있는 것이죠. 어, 결과적으로 이 오병이어를 통해 먹은 사람이 오늘 성경에 이야기합니다. 여자와 어린이를 제외하고도 오천 명이나 이제 먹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치 광야에서 여자와 아이들을 빼고 셀 때에 비슷한 수의 개념으로 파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만큼 마태복음에서는 이 사건을 경험한 사람들이 어, 매우 많았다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것이죠. 어, 그런 측면에서 열왕기하 사 장을 우리가 어, 지난 시간들 동안 읽었을 겁니다. 엘리사가 등장하죠. 엘리사가 스무 개의 빵으로 백 명을 먹였다면 예수님은 지금 몇 개의 빵으로 오천 명을 먹이셨습니까? 다섯 개의 빵으로 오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가장 위대하고 뛰어난 그 선지자 가운데 한 명이라고 꼽는 그 엘리사보다 예수님은 더 뛰어나시고 더 위대한 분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는 부활주일로 보내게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작은 것이지만 오병이어이지만 예수님께 드리면 그것은 생명을 살리는 도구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 드릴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의 오병이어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오병이어를 통해 생명의, 생명을 살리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날마다 소망하며 또 감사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부활주일 이 하루 동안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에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가 섬기는 부서와 위원회의 많은 섬김과 헌신을 통하여 감사하고 감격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름답게 모든 사역을 감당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